예, 육백오십칠 번이 질문이라는 거지. 보니까 전체 집합은 마 오에서 오까지 있는 건데 A가 저거고 B가 저거야. 그러면 교집합의 여집합이잖아. 맞아 아니야? 교집합 빼고 전부 다잖아. 맞아 아니야? 그지?
예.
그럼 보니까 마 이에서 삼까지. 근데 얘는 마 이에서 삼까지. 그럼 그렇지?
예.
두 개 공통된 건 누구야 그러면? 마 이에서 삼까지가 바로 이게 교집합인 거지.
아, 아.
그래 안 그래?
이렇게 보니까 이해됐어요.
이해됐어?
예.
그럼 그것 빼고 전부 다잖아. 맞지 그치?
예.
그것 빼고 전부 다인데 지금 마 오에서부터 오까지 중에서 얘네 빼고 마 이에서 마 삼 빼고 전부 다인 거니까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쭉 다. 그럼 그렇지?
예.
여기서 시작해서 전부 다. 맞아요?
예.
그래서 마 오에서 <clears throat> 마 이, 삼에서 오. 맞아요?
예.
등호가 둘 다 있어야 되지. 그럼 그렇지? 예. 그러니까 답이 얼마야?
사 번.
넌 얼마나 생각했다고?
저는 오 번이요.
왜 아닌지 알겠어?
예.
그치? 공통된 범위는 아까 둘 다 등호가 없었던 거야. 뭔 말인지 알지? 좋았어. 전체가 있고 A가 있고 지금 합집합이 전체.
예.
그러니까 B 안에는 B 안에는 합집합이 전체가 되려면 지금 얘가 마이, 영, 이 말고 B 안에 누가 반드시 있어야 돼? B 안에 얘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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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가 꼭 들어있어야 하는 거죠.
나머지.
그러면 근데 다른 것도 들어있어도 돼, 안 돼?
돼요.
다른 거 들어있어도 되잖아. 그랑 그래.
예.
그럼 B는 전 B 개수를 구하래. 보통 집합 개수 구하라면 부분 집합 개수라서 얘기했잖아. 그랑 그래.
예.
그럼 여기 부분 집합 중에서 얘는 꼭 갖고 있는 거니까 남은 거 세. 하나, 둘, 셋.
아.
얘 삼승.
이제 이해됐어요.
뭔 말 이해돼?
네.
알았어? 와이씨와이?
네.
아, 나 진짜.
아.
자, 육백칠십칠 번입니다. 전체 집합 U가 있는데 두 분 집합 A랑 X가 있어요. A가 에이디입니다. 그죠? 어, 자, A에서 X를 뺐는데 A가 아니다 라는 건데요. A에서 X를 빼서 A가 되면 어떤 상황인 겁니까?
X가 A 아니면 B를 하나는 가지고 있어야 돼.
어. 뭔 소리야? 어떤 상황이냐? A에서 X를 뺐는데 그대로 A가 남는다는 건 공통된, 원래 공통된 거 빼준 거잖아. 뒤에 거랑. 그래 안 그래?
네.
이런 상황인 거 아니야? 그래 안 그래? 맞아 아니야?
네.
이게 되기 위해서는 이렇게 돼야 된다고요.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네.
그렇지 않대. 그렇지 않다는 게 A랑 X랑 섞인 게 있다 없다? 있다는 거야. 이해돼 안 돼?
네.
X 안에는 A가 있든 D가 있든 둘 중에 하나는 있는 거야. 알았어요?
네.
X는 에이디 어?
네.
중 적어도 어? 에이디 중에 적어도 하나의 원소를 가진다라는. 뭔 말인지 이해돼 안 돼? 알겠어요?
네.
어? 그래야 되지 않을까?
네.
그럼 적어도 나오면 반대되는 걸 빼잖아. 그래 안 그래?
네.
에이디 하나도 안 가지는 걸 빼자고요. 알았어요?
네.
에이디 하나도 안 가진 거니까 얼마? 이의 삼 승을 빼는 거야.
네.
엄마인지 이해돼 안 돼? 어디에서? 전체에서. 엄마인지 이해돼 안 돼? 알았어요?
네.
어, 전체 어떻게 해? 이 얼마?
오,
오 승에서. 엄마인지 이해돼 안 돼?
네.
저것만 읽고 저 말인 게 보이느냐 싸움이에요. 아시겠어요? 이의 오 승 얼마야? 삼십이 맞아요?
네.
이의 삼 승 얼마? 팔. 그래서 얼마가 돼요? 이십사 이렇게 나와요.
A, D를 A, D 중에 두 개를 다 가질 경우 아니면 A, D 중에 하나를 가질 경우.
어, 이게. 아, 케이스 분류해서 한 거야?
네.
난 지금 반대되는 걸 뺀 거잖아. 그래 안 그래?
똑같이 나오더라고요.
그치? 그럼 네가 또 케이스 분류한 것도 가보자. 자, 그러면 우리 반대되는 걸 뺀 거야. 그래 안 그러지?
네.
근데 자, 저 A만 가지는 거 해볼게. 알았어요?
네.
A만 가진다는 건 A는 가지고 D는 안 가지는 거지. 그래 안 그래? 맞아 아니야? 그거 확실하게 해야 될 거 아니야. 그래 안 그래? A만 가지고 D는 안 가지는 경우니까 이 얼마? 삼승인 거야. 이해돼 안 돼? 알았어 몰랐어?
네.
근데 A는 안 가지고 D만 가질 수 있을 거 아니야. 그래 안 그래?
네.
그렇게 하더라도 이 삼승이에요. 이해돼 안 돼?
네.
A랑 D를 어떻게 돼? 다 가질 수도 있을 거 아니야. 그래 안 그래?
네.
그것도 어떻게 돼? 이 얼마? 삼승이 될 거 아니야. 맞아 아니야?
네.
이거는 다 더해야지. 맞아 아니야?
네.
팔, 팔, 팔. 그럼 얼마가 됩니까? 이십사. 이렇게 되죠. 똑같죠. 이해돼 안 돼?
네.
근데 이렇게 하면 세 가지를 구해야 되는 건 귀찮으니까 그냥 한 가지를 구해서 전체에서 빼는 걸로 이렇게. 이해되니?
네.
두 개 다 할 줄 알면 좋긴 하죠. 아, 근데 이게 세 개 이상 돼버리면 여기 더 번거로워지니까 아예 반대되는 거 빼는 거를 아예 알고 있어야 뭐 세 개 이상 나, 적어도 세 개, 그러니까 세 개 중에서 적어도 이런 거 나오더라도 할 수 있는 거지. 알았어?
네.
아.
자, 육십팔이야. 응? 아주 이거 나 모든 문제 다 뒷락했어. 십 미만의 자연수야. 전체집합은. 전체집합은 그럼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까지. 맞아, 아니야?
예.
두 부분 집합이 저렇게 뿅뿅 있어. 근데 A 합집합 X하고 B 합집합 X가 같대. 같은 집합이래. 그래 안 그래?
네.
잘 봐. 누가 없는지 봐봐. 여기 지금 이가 공통되잖아. 맞니?
예.
팔이 공통되잖아. 맞아, 아니야?
네.
맞지? 이해돼 안 돼?
예.
그러면 잘 봐. 이 문제는 유형 이거야. A에 <clears throat> 응?
예.
삼, 구가 없거든? 근데 이렇게 합집합해서 같아지려면 X에 삼, 구가 있어야 되는 거야. 뭔 말인지 이해돼 안 돼?
아.
그지? B에는 일, 사가 없거든? 근데 이렇게 합집합해서 일, 사를 가려면 얘가 X가 일, 사를 갖고 있어 줘야지만 그게 가능하게 되는 거야.
오. 아.
뭔, 말, 알, 이해돼 안 돼?
예. 아.
알았니? 나머지는 뭐 상관이 없잖아. 그래 안 그래? 맞아 아니야? 그럼 여기 총 몇 개?
아홉 개.
아홉 개 중에서 그거의 부분 집합인데 X는 네 개인 저건 필수로 가져야 되잖아. 그래 안 그래? 그럼 저 네 개를 어떻게 해야 돼? 동그라미 쳐야 되지.
네.
그래 안 그래? 맞지? 그러니까 그치.
네.
동그라미 쳐야 되지. 그치? 동그라미 치고 남는 원소가 몇 개? 다섯 개니까 어떻게 계산하는 거야?
다섯 개. 이의 오승.
이에 오승 하는 거야. 뭔 말인지 알아 몰라?
아.
알겠어요?
예.
어, 답이 얼마야?
사 번. 아.
이거 자주 나오는 시험에 자주 나오는 유형이야. 알았어 몰랐어?
네.
필수야. 알았어?
네.
오케이. 칠백십 번이야. 어디가 안 됐을까? 이게 딱 보면은 딱 봐도 벤 다이어그램 그리기 쉽게 생겼잖아. 얘는 뭐야? 드모르간 맞아 아니야?
예.
그지? 이게 이렇게 되는 거 아니야? 이해됐어요?
예.
그럼 이거에 이십오면은 교집합이 얼마야?
오요.
그지? 전체에서 빼야지. 오지 오. 그럼 이게 A 여집합이 십육이니까 A는 얼마야? A.
어,
전체에서 빼야지.
십사, 십사.
십사죠 십사. 이해돼 안 알았어 몰랐어?
네.
그러면 A. 그지? 맞아?
네.
음. 어, 공통된 게 얼마? 다섯. 그래 안 그래?
예.
A가 십사니까 A가 얼마?
구.
구. 맞아? 바깥쪽이 이십오 분 뭐 이렇게 얘기했는데 그치? 여기랑 여기 모르잖아. 그래 안 그래? 근데 알 필요가 없어.
네.
왜? 우리한테 묻는 게 뭐냐면 얘만 물었어. 여기잖아.
음, 구.
답이 얼마야?
어, 예.
이해되는데 알았어? 음. 자, 됐고. 자, 칠일삼. 교집합이 삼보다 크거나 같아. 합집합 최대값 최소. 야, 보통 문제가 뭐야? 교집합 최대 최소 자주 나온다 그랬지. 그래 안 그래? 알아 몰라?
예.
교집합 최대 최소. 홍만호 씨 아세요 모르세요?
압니다.
알죠?
네.
네, 교집합의 최대 최소 문제 자주 나오잖아요.
아니다.
교집합 최대 최소 문제가. 근데 어, 우리가 어, 교집합의 최대 최소 문제는 뭐랑 똑같다 했냐면 교집합의 최대 최소 문제는 합집합의 여집합의 최대 최소 문제랑 똑같다 그랬어. 그래 안 그래? 그래서 어, 이게 쏙 들어가면 교집합이 제일 커지고 쏙 들어간 만큼 전체는 똑같으니까 여기가 더 남, 많이 남는 거지. 그래 그렇지? 그래서 어? 이거 아직도 이게 안 됐구나. 그때 자꾸 수정했는데 이게 오, 이, 칠이니까 이거 얼마? 삼인 거지. 그래 안 그래? 맞아 아니야? 알겠어요? 민호 뭔 말인지 알아 몰라? 알겠어?
압니다. 오이삼 이삼.
왜 또 오, 이, 삼 뭐 있어? 어? 오, 이, 삼 뭐 있냐고?
이벤트예요, 이벤트.
어?
저희 반 친구 생일이에요.
더하면 십이. 그래서 두 개 겹쳐져야 되고, 그럼 여기 어? 오니까 삼, 여기가 칠이니까 여기 오. 그러면 여기 영 되는 거 아니야? 그래 안 그래? 얘가 최소되면 얘가 최소가 되고 얘가 최대되면 얘가 최대된다고 얘기했잖아.
예,
그래 안 그래? 맞아 아니야?
예, 예, 예,
그지? 준호야 맞아 아니야? 보통 합집합 여집합 최대 최소 나오는데, 근데 야 솔직히 얘가 최대되면 또 합집합 최소 될 거 이렇게 될 거 아니야? 그래 안 그래? 다 서로 연결이 있는 거야. 알았습니까? 결국은 적으로 어떤 거냐면 쏙 들어가는 거랑 그런 걸 생각해야지. 알았어 몰랐어?
예,
알겠지? A가 B에 뭐야? 쏙 들어간 거 생각해야지. 알았어 몰랐어? 알겠니?
예,
얼마 그러면? 육. 맞아 아니야?
예, 예, 삼,
알았어? 여기 얼마? 삼. 전체가 얼마야? 안 좋네. 그래 그래 맞아 아니야?
네,
전체 안 좋잖아. 맞지? 전체 안 좋으니까 신경도 쓰지 마. 알았어요?
예, 예,
이해되니? 그 다음에 여기 얼마? 삼인 거잖아. 그럼 그랬지?
아, 예,
삼이면 여기 얼마? 삼. 맞아? 여기 얼마?
육,
이해되는데?
예,
이때는 합집합이 얼마냐면 구. 맞아 아니야? 이해되는데?
예,
이때는 합집합이
십이,
그래 안 그래 맞아 아니야?
예, 예,
알겠어요? 그지? 교집합이 최소일 때 최소일 때 얘는 최대 되는 거지. 그래 안 그래 맞아 아니야? 알겠습니까?
예,
어. 이게 최대일 때 그랑 그랬지? 얘는 뭐가 돼요? 최소가 이렇게 되는 거지. 엄마 잘 몰라.
예, 예,
알겠습니까? 이해되시죠? 맞아요? 어.
그럼 얘랑 얘 합을 구하랬어. 답이 얼마? 이십일 이렇게 되는 거야. 너 특강 듣지 않니?
예.
특강에서 했잖아.
예.
거꾸로 매달아 버릴까? <laughs> 진짜. 자, 어, 얼른 해. 사십 명의 주부를 대상으로 A 통조림, B 통조림을 구입한 어?
통조림을 배운 거야.
도원 참치, 사조 참치.
예?
쓸데없는 소리야. 자, 구입한 어. 엔에이가 얼마? 이십삼, 엠비가 이십칠. B 통조림만 구입해본 주부의 최대값. 야, 더하면 얼마야?
어, 오십.
오십 아니야.
그러면 십.
저기 십은 겹쳐져야 될 거 아니야. 뭔 말인지 알아 몰라?
예. 예.
이십삼이가 이거 얼마? 십삼이잖아.
예.
이십칠이가 십칠이잖아. 그래 안 그래? 맞아 아니야?
예. 그러면 십칠 아닌가요?
어?
십칠.
그러니까 비통조림만 구입해본 주부의 최대값 했잖아. 그래 안 그래?
예.
비통조림만 구입한 거 여기지.
네.
맞아 아니야?
예.
근데 이럴 수도 있잖아. 이럴 수도 있잖아. 예를 들어서 그 어, 얘가 그냥 군 거야. 이해돼 안 돼?
음, 예.
뭔 말인지 알아 몰라?
예.
알겠어?
예.
어, 구가 아니라 십일. 말을 잘못했어. 얘가 십일인 거야. 큰일 날 뻔. 얘가 십일이야. 뭔 말인지 알아 몰라?
예.
그럼 얘가 어떻게 되냐면 얘가 이십삼이잖아. 그럼 십이.
이십.
무슨 말 이해돼 안 돼?
예.
얘가 이십칠이잖아. 여기가 얼마?
예. 이십, 아, 십육.
십육. 그래 안 그래? 여기까지 얼마야? 더해봐.
어, 삼십구.
삼십구지. 그래서 사십 돼야 돼. 여기 얼마? 일 이렇게 되는 거야.
일.
이해돼 안 돼? 알았어 몰랐어?
예.
지금 얘가 영인 상황이잖아. 맞아 아니야? 알았어?
예.
그치? 어. 근데 아까도 얘기했지만 얘가 늘어나면 얘도 늘어난다 그랬잖아. 그래 안 그랬지?
예.
교집합하고 합집합의 여집합은 얘가 커지면 같이 커지고 작아지면 같이 작아진다고 얘기했잖아. 그래 안 그랬지?
예.
그 얘가 커지면 얘가 커질 거 아니야. 맞아 아니야? 알았어요? 이렇게 되겠지. 그래서 근데 대신 여기는 일정한데 얘가 커지면 얘가 줄어들어야 될 거 아니야. 그래 안 그래?
음, 네.
그러니까 이게 지금 여기가 최대가 되려면 얘는 고정돼 있는데 얘제가 최대가 되려면 결국 뭐가 돼? 얘가 최소돼야 되는 거야.
음, 예.
뭔 말인지 이해돼 안 돼? 얘가 최소되면 얘 최소되는 거고. 뭔 말인지 알겠어요? 그래서 딱 요 그림일 때인 거야, 요 그림일 때. 이거 십일, 여기 십이, 이렇게 십삼, 십사 이렇게 되는 거 돼야 안 돼? 안 된다 이런 얘기야. 뭔 말인지 알아 몰라? 알았어요?
예.
이게 답이 얼마?
사,
이 정도 알아야지. 그래 안 그래? 알았지?
예.
이해했어?
예.